지난번에 이어 여전히 시프라 강 지역을 돌고 있었습니다. 열심히 돌며 추가로 화로를 더 찾았는데 몇 개나 더 찾아야 하는 것일까요? 생각보다 더 샅샅이 뒤져야 하는 것 같습니다. 안쪽을 뒤지고 있는데 독특한 건물이 있군요. 계단을 따라 올라가는데 이성의 뿔 장식이라는 아이템이 있었습니다. 이성의 뿔 장식은 선조령의 백성의 장신구라고 합니다. 갓 돋아난 뿔이며 오래 산 짐승은 뿔이 새로 움트고 영원히 이를 반복해 언젠가 선조령이 된다고 합니다. 선조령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생각해보니 이 시프라강에 있는 생물들은 대체로 뿔이 있는 것 같군요. 미노타우루스나 사슴이 주로 사는데 다 뿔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위쪽에 석검 열쇠를 꽂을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아쉽게도 열쇠가 부족합니다. 표시만 해두고 다른 곳을 가볼까요? 가다 보니 또 다른 화로가 있군요. 그냥 바로 불을 지필까 하다가 안전하게 진행하기 위해 미노타우루스를 없애줍니다. 오, 쥐가 나올 줄은 몰랐네요. 쥐들을 제거한 뒤 소머리 괴물들도 없애줍니다. 반대쪽을 보고 있는 괴물도 기습으로 없애주죠. 자, 화로에 또 불을 붙였는데 갑자기 알림이 뜹니다. 각해의 힘이 깃들었다고 하는데 각해라면 뿔 각자를 써서 뿔과 관련된 것일까요? 각해를 들어보긴 했는데 기억이 나지 않아 석검 열쇠를 구매할 겸 잠시 원탁을 돌기로 했습니다.
Greetings. Are you here for spirit? I can hear it, the howling. You should keep your... I know you should.
늑대를 강화하려 했는데 이야기를 할 수 있군요.
Are you here for... I feel like I'm really coming to grips with spirit tuning of late. I can see how and why immortal essence exists, a spirit under the Golden Order. I can understand their yearnings, what they become drawn to. Master Hewg said it himself, actually, that I'm no mere apprentice any longer. Once again, I'm pleased to make your acquaintance. Roderika, the certified spirit tuner.
조령일이 뭔지 알게 되었다며 영의 불사성이 어떻게 존재하고 영들이 뭘 바라고 무엇에 이끌리는지 알 수 있다고 합니다.
Greetings, are you here?
휴그도 성장을 인정했다는데 처음 폭풍의 집에서 만난 것과 달리 많은 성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Greeting, are you here for I can hear a howl. You should keep your distance. I know you're strong.
좋은 소식을 알린 것 외에는 특별히 달라진 게 없군요. 제자의 성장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궁금해서 휴그에게 왔습니다.
Well, I took you no matter. Lay out your arms. The girl has come a long way. As ever, time and technique have made her stronger. 'Tis good to see. An imprisoned monster does not deserve an apprentice. Or a daughter. But at times, that's precisely what she feels like to me. I've gone soft. And it isn't easy.
로데리카가 변했다며 자신은 제자를 받을 수 없지만 로데리카를 보면 오해하고 싶다고 합니다.
Greetings, are you here for
제가 보기에는 좋은 사제 시간인 듯 한데 말이죠.
Back off, no matter.
양쪽 모두 좋은 사람이니 잘 지내길 바라봅니다. 겸사겸사 로지에르도 보고 가죠. 말을 걸어보는데 로지에르는 대답도 못하고 아파하기만 합니다. 정말 곧 죽는 거 아니겠죠? 적어도 제가 죽음의 주운을 찾아올 때까지는 버텨줬으면 한데 말입니다. 석검 열쇠도 구매했으니 다시 가서 해금해줍니다. 뭐죠? 특별히 바뀐 게 없군요. 아니, 엘리베이터가 가동되는 모양이군요. 2층으로 올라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곳이 노크론으로 가는 길일까요?
굉장히 기나긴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왔더니 케일리드로 오게 되었습니다. 케일리드면 부패한 땅이었죠? 역시나 이 땅 뭔가 무서워서 오지 않았었는데 설마 시프라 강을 통해 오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시프라 강의 각해라는 것을 조사하기 위해 다시 돌아왔는데 저기에 불이 붙었네요. 불이 8개 붙어있는 것을 보아 제가 불을 피운 화로와 연결된 모양입니다. 그러고 보니 이곳이 각해의 영지였는데 죽은 듯 누워있던 사슴 시체에서 빛이 납니다. 각해를 만져보기로 하죠. 음? 갑자기 보스방으로 이동되었네요. 일단 들어가 볼까요? 안개 속으로 들어가자 저 멀리 사슴 같은 것이 보입니다. 선조령이라는데, 아, 저 사슴이 선조령이었군요. 그러니까 미노타우루스나 그런 동물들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저 선조령처럼 된다는 것일까요? 브레스도 뿜고 거의 드래곤인데요. 뭔가 거대한데 생각보다 다리는 얇고 날래서 맞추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가까이 가면 또 발굽으로 때리고 말이죠. 늑대들이 열일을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어우, 뒷발에 채인다. 심지어 브레스도 아닌 뭔 이상한 연기를 뿜어내는데 생각보다 많이 아픕니다.
흑보리를 던져보는데 데미지는 잘 들어가는군요. 피했다고 생각했는데도 맞는군요. 죽어라 제발. 오, 운이 좋았습니다. 선조령 백성의 뼈가루를 얻었는데 앞서 보았던 미노타우루스가 선조령 백성이었군요. 설명을 보니 문명과 금속을 부정하는 뿔의 민족의 영체로 덩치가 크고 독자적인 영술에 능통하며 강궁의 명수라고 합니다. 이 시프라 강에서 문명을 만들고 사는 이들은 선조령의 백성으로 뿔의 민족이라 합니다. 다들 뿔을 가지고 있기는 하던데 저 뿔들이 점점 많아지고 나중에 사슴처럼 커지는 것일까요? 독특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선조령까지 잡았지만 노크론으로는 갈 수 없었습니다. 역시 셀브스에게 말을 걸어봐야 하는 것일까요? 시프라 강 유역을 도는데 상인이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여기 상인이 있네. 석검 열쇠는 중요하니 모두 구매하기로 합니다. 왕을 기다리는 예배당 쪽으로 왔습니다. 지난번 영상을 다시 보는데 제가 가지 않았던 길이 있더군요. 예배당 내부로 가지 않고 옆으로 가보니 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아이템을 먹는데 폭풍 매의 옛 왕이라고 합니다. 영체처럼 생겼는데 영체는 아닌 모양이군요. 스톤빌에 폭풍이 치던 시절 매의 왕으로 군림한 새의 뼈가루지만 긍지가 높아 누구의 소환에도 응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언젠가 제가 성장하면 저를 따르게 되는 것일까요? 안쪽에 상자가 있어 열어줍니다. 폭풍 매, 디네의 뼈가루가 있군요.
스톤빌의 폭풍이 지던 시절 마지막까지 옛 왕을 섬긴 매의 영체라는군요. 긍지 높은 옛 왕을 꼬드기는 것은 실패했지만 그 부하는 성공적으로 꼬신 것 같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사용해보죠. 새라니 정말 귀여울 것 같습니다. 주인 없는 영체를 주었으니 로데리카에게 데려가 보았지만 로데리카는 따로 말이 없었습니다. 뭐 원탁에 왔으니 평소와 마찬가지로 모든 사람에게 말을 걸어보죠.
No, no, no. How could I say that? Father has always given me his guidance. And now I've lost it. Is that ash? I can smell the ancient storm in it. My thanks. I'll gladly take it. I'm not like Roderika. I don't feel the presence of spirits, let alone see them. Still, this ash, it reminds me of my first hawk. Thank you.
뜬금없이 네펠리에게 뼈가루를 줄 수 있다네요.
In this ash,
폭풍의 냄새가 난다며 받겠다고 합니다.
it reminds me of...
영을 볼 수도 느낄 수도 없지만 뼈가루를 통해 첫 번째 매의 기억이 난다고 합니다. 뭐랄까 운 좋게도 기운이 나게 한 것 같아 다행이군요. 자, 거슬렸던 것을 해결했으니 셀브스에게 가보죠.
Begging for another lesson so soon? There remains much to be done. Make it quick. Well, well, you're asking me about that, are you? The task was left to you and the mongrel, was it not? Not only are you incompetent, but shameless to boot. Well, there's no helping it. Now's as good a time as any. I'll let you in on it. There's a glintstone sorcerer by the name of 셀렌 in Limgrave. She owes me for the help I gave her when she was expelled from the academy. I asked her to look into the matter some time ago. I'll write you a letter of introduction. Go ask her.
셀브스에게 말을 걸자 노크론에 대해 물을 수 있었습니다. 저와 블라이드를 무능하다고 욕하더니 때가 되었다며 알려주겠다는군요. 림그레이브에 셀렌이라는 마술사가 있다며 조사를 의뢰해 두었다고 합니다. 소개장을 줄 테니 셀렌에게 가라는군요. 뭐 저희 마술 선생님이었던 분이니 가보기로 합니다. 한동안 거북이 선생님에게 가느라 셀렌은 보지 않았었거든요.
셀브스의 소개장 내용을 보는데 왕가의 문장이 새겨진 서류 두루마리로 내용은 볼 수 없다고 합니다. 아쉽다. 어떤 내용을 적었는지 훔쳐보려고 했는데. 목적지를 명확히 일러주었으니 바로 셀렌 선생님에게 가봅니다.
There you are, my apprentice. Shall we commence the lesson? Well, well. Seluvis is not a name I ever wanted to hear again. But fine. If it will help you, my apprentice, I offer my knowledge. The stars alter the fate of the Carian royal family, and the fate of your mistress, Ranni. But long ago, General Radahn challenged the swirling constellations, and in a crushing victory arrested their cycles. Now he is the force that repulses the stars. If General Radahn were to die, the stars would resume their movement, and so too would Ranni's destiny.
소개장을 보여주자 싫은 이름을 떠올리게 했다는군요.
You wish to continue the lesson?
카리아 왕가의 운명은 별에 따라 움직이며 라니의 운명도 마찬가지랍니다. 하지만 과거 장군 라단이 별을 부숴 별의 움직임이 봉해졌다는군요. 라단이 죽으면 별도 다시 움직인다는데, 아니, 라단과 라니는 남매가 아니었나요? 뜬금없이 라단을 잡으러 가게 생겼습니다. 일단 뭘 해야 할지 알았으니 블라이드를 찾아왔습니다.
Ah, well met. What news? So Ranni's fate is kept in stasis by Starscourge Radahn. That reminds me of something I heard. There's a festival being held at the castle on the southern edge of the Caelid Wilds, east of Limgrave. It's a festival of combat. And I heard that you can fight Radahn himself. He who was once called the strongest of all the demigods. Maybe it's just a coincidence, but I think it's worth investigating. I'll be on my way to this festival of Radahn then. You're coming too, right? To Radahn's festivities. I'll meet you at Redmane Castle in Caelid. The way ahead is pleasingly simple. We fight, sword and fang.
말을 해주니 들어본 바가 있다며 케일리드 남단에서 라단에게 도전하는 전쟁 축제가 열린다고 합니다.
You're coming too, right? I'll meet you at Red. The way ahead is
그 라단 축제에 가서 같이 라단을 잡자는 거죠? 하지만 결국 잡는 건 저겠죠? 뭐 케일리드가 무섭긴 하지만 언젠가 한 번쯤은 조사하려 했으니 이참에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거기다 알렉산더였나? 뭐 그런 이름의 항아리도 라단 축제에 대해 이야기했던 것 같은데 가서 보면 되겠군요.
케일리드에 왔습니다. 세상이 불그스름한 게 뭔가가 괜스레 무섭군요. 예전에 이곳에 나무 수호신을 잡으려다 실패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보다 많이 강해졌으니 이제는 잡을 수 있겠죠. 우선 황금나무 쪽으로 가보기로 합니다.